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캐릭은 아니고 캐릭터 탐방 파파님 캐릭터 레벨 구십칠 투력 십오만 이천 투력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같이 구경해보죠. 자, 아바타부터. 자, 아바타는 뭐 중복 이건 의미가 없고요. 캐릭터 소개이기 때문에, 탐방이기 때문에. 자, 신화가 일단은 팔 장판, 전설 사십 장판. 아바타는 지금 이제 고대 준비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요게 다 이제 예, 얼붕이 걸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뜨기만 하면은 이제 고대 재료가 되고, 디펜더로도 한 번씩 하시는 것 같은데 요렇게 디펜더 하나 어, 요렇게 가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탈 것, 어, 보유효과 바로 보면은 신화 칠 장판에 전설 어, 이십삼 장판입니다. 그리고 에인드락이 있고요. 그리고 그란드도 있고 이미르도 있습니다. 글토프 있고 크루아르, 호프 있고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자, 이 캐릭은 일단은 무형이 예, 넘사입니다. 압도하는 예, 고대의 무기 형상 가지고 있고요. 자, 신화는 육신화, 전설은 삼십삼 장판, 고대가 있기 때문에 고대 무형 가지고 있는 파파님 질이죠. 예, 장착 룩 이렇게 되거든요. 살아있습니다. 예, 무기가 너무 번쩍번쩍거리거든요. 예, 무기, 고대 무기 형상 이렇게 가지고 있고, 이 옵션 중에 영면이 엄청 잘 걸리거든요. 보시면은 사냥 보시면은 지금 영면 이렇게 걸렸거든요. 방금 캐릭이 녹아서 그렇지 지금도 영면이 나오고, 그냥 한 번씩 틈틈이 위에서 번개 같은 게 떨어지거든요. 영면은 방금은 신화 펫에서 쓰는 스킬이고, 지금 보시면은 한 번씩 영면이 떨어지거든요. 지금 떨어졌고요. 이렇게 어, 잘 터집니다. 일단은 이때 아니면 언제 저도 고대 무기 영상 구경하겠습니까? 자, <laughs> 그리고 자, 펫 보시면은 신화 이미르 가지고 있고, 어, 신화가 일 한 마리 있고 전설이 십오 장판 되어 있습니다. 펫이 이게 또 스킬이 노화 상태로 만든다고 되어 있거든요. 보시면은 영면도 잘 터지지만 펫 스킬도 잘 떨, 이 방금 지금 쓴 게 펫 스킬인데, 야, 이 캐릭은 예. <laughs> 지리는 거 다 가지고 있네요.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아이템 수집은 구십사 퍼센트입니다. 천칠백삼십구 개 완료되어 있고, 공격력이 무려 백팔십팔, 명중이 무려 이백십삼, 근접 명중 max, 원거리 명중은 사십인데 반아임이 안 되어 있는 상태고, 치확이 이십육에 치뎀 백육십구, 이중공격 되어 있고, 일뎀 백삼십오, 스뎀 백십사, 모뎀 백팔, 어, 근뎀 오십육짜리, 원뎀도 하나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오십삼. 그리고 지금 피모뎀이 백육, 피근뎀이 삼십, 피원뎀도 하나 빠져 있는 것 같고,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절대 증가 이 퍼센트 되어 있고요. 피브이피 치명타 데미지 팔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지리긴 하네요. 자, 요런 캐릭터에 과연 궁금한 점이 유물이 예, 몇 강을 하고 있는지. <laughs> 지금 오 강 영웅으로 하고 있고, 희귀는 하나 남은 것 같네요. 공격 쪽에서는. 나머지는 영웅 사 강, 오 강, 그리고 희귀는 하나 빼고 다 되어 있는 상태네요. 오 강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리고 룬. 자, 기가 막힙니다. 적중 세 줄 전설, 용맹 세 줄 전설 되어 있고, 어, 손눈이 하나, 둘, 세 개 전설, 네 개까지 전설되어 있고, 지푸룬, 인구룬, 그리고 신화 가운데 줄은 적중 이스룬이 있고요. 모든 몬스터의 피격 시 모든 몬스터에 받는 데미지 감소 이짜리입니다. 자, 그리고 오셀룬 전설, 오셀룬 두 개, 세 개, 가운데 윈룬 하나, 이스룬 전설 하나, 밑에 줄에는 시겔룬 하나, 둘, 세 개, 네 개, 그리고 베오르크룬 보호막 룬이죠. 요렇게 또 두 개 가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쟁용으로는 예리 세트가 또 전설입니다. 자, 인구룬 두 개에다가, 어, 페오룬 있고요. 영웅, 어, 용맹 세트, 인구룬 세 개, 가운데 줄은 제라룬 세 개, 시겔룬 세 개 되어 있고, 여기도 보시면은 제라가 두 개고요. 어, 오셀룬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시겔룬이 하나, 만눈이 두 개 되어 있고요. 전설로 되어 있고, 질풍 세트, 성장 세트 이렇게 되어 있고, 세트 강화도 적중이 무려 팔 강 되어 있습니다. 예리 일 강, 용맹 일 강 되어 있고, 적중 팔 강, 그리고 쟁용으로는 예리 칠 강짜리, 용맹 육 강에 예리 칠 강. 예, 상당합니다. 캐릭터가 <laughs> 보면 볼수록 예, 놀랍습니다. 자, 그리고 각인.
자, 각인이 어, 공사 명중 이십사, 스댐 십에 모댐 구, 치저 십구. 어, 이거는 사냥용이에요. 에이치피 사백이십구짜리가 되어 있고, 자, 쟁용으로는 공격력 십에 치확 십삼, 치댐 십, 스댐 십, 막기 상세 십일, 치저가 이십삼짜리 바치댐감 십일, 충격저항 칠짜리로 상당히 잘 되어 있죠. 쟁용으로. 자, 요렇게 되어 있고, 특화 각인에는 요것도 이제 사냥용으로 몬스터에게 공격력 십, 명중 십일, 충격적중 사에 방어력 사, 원거리 회피 사, 밭 원댐감 이, 공상세 삼, 암흑저항 이 되어 있는데 명중이 무려 지금 이십삼짜리입니다. 특화 각인 공십에 명중 이십삼짜리. 자, 모두에게 명중 십이, 치댐 육, 스댐 오, 방 사, 회피 삼, 밭 일댐감 이, 그리고 원거리 막기 사에 경추 사에 골추 삼, 속박저항 이 되어 있고, 추가 효과에 공상세 삼, 방상세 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쟁용으로는 플레이어에게 공삼에 치댐 삼, 일댐 사에 스댐 사, 방상세 삼, 방어력 삼에 치저 칠, 그리고 바스댐 사에 밭끈댐 사, 암흑저항 삼에 넘어짐 저항 이, 그리고 모두에게 일댐 삼에 모댐 삼, 그리고 충격적중 삼에 방상세 삼, 원거리 회피 사, 치저 육, 공상세 사, 골추 칠, 상태 이상 지속시간 감소 사, 넘어짐 저항 이, 끌어오기 저항 팔, 공상세 삼에다가 방상세 육, 영으로 되어 있고, 요렇게 세팅이 되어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각인은. 자, 그리고 결소 가오, 가오 보도록 할게요. 가오. <clears throat> 자, 상징 포인트. 저는 신화는 또 처음 보거든요. 공어 오십육, 그리고 네 번째는 공어 오십육, 세 번째는 공어 육십, 요것도 처음 봅니다. 공어 육십, 그리고 공어 오십육, 어, 그리고 공어 오십육. 신화는 또 처음 보고요. <laughs> 처음 보는 게 많네요. 자, 그리고 슬롯 강화는 오 강, 오 강, 오 강, 오 강, 아, 육, 육 강, 사 번 육 강, 오 번 육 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공상세가 신화가 이 점 팔, 공상세가 전설은 이, 요렇게 되어 있네요. <laughs> 자, 그리고 스킬 강화, 어, 일반 고급 희귀는 당연히 올초월이고, 요거 보면니까 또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얼음 폭풍 구 강, 냉기 파동 구 강, 혹한 팔 강, 서리 해방 팔 강, 그리고 혹한의 수호자가 사 강, 절대 용도가 사 강 되어 있고요. 두 개. 패시브에는 십 강씩 다 돼 있고 요거 하나만 구 강이네요. 십 강, 십 강, 그리고 팔 강, 팔 강, 팔 강, 팔 강, 그리고 제작 패시브 이 강 요렇게 되어 있고 디펜더도 다 배워져 있기 때문에 디펜더도 쌉 가능, 액티브도 어, 희귀 초월 다 돼 있어 가지고 영웅 스킬도 이제 팔 강씩 다 돼 있어서 디펜더로도 놀아도 쌉 가능하다. 아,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킬은. 자, 그리고 봉이석이 십육, 십칠, 십칠, 십육, 십칠, 십칠 되어 있고요. 여기 마지막에 십육까지 증폭 레벨 백 달성 <laughs> 되어 있고요. 자, 결속 보시면은 자, 명중이 팔, 두 번째는 공격력이 무려 십, 그리고 다시 반모가 십, 그리고 명중이 팔, 그리고 바, 아, 고, 어, 공격력 팔, 그리고 방어 팔 이렇게 되어 있고, 쟁용은 보시면은 회피가 팔 결속, <clears throat> 막기 일 결속, 두 번째는 치확이 무려 십 결속입니다. 십 결속 되어 있고, 그리고 반모 팔, 그리고 네 번째는 회피 다시 팔, 다섯 번째는 방상세 육 결속, 공 이 결속, 그리고 공상세 팔 결속 되어 있네요. 쟁용 따로 사냥용 따로 엄청 잘 되어 있고요. 자, 봉인석을 안 먹은 상태에서 봉인석을 안 먹은 상태에서 공격력이 육백육십이, 요거는 시계로 터진 것 같고요. 지금 명중은 칠백칠십육 나옵니다. 요거는 근데 더 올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뚝배기랑 어, 목걸이 만약에 명중으로 더 하면은 더 오를 것 같고, 치확은 백칠, 제감은 max고 당연히, 스댐은 삼백사십삼, 모뎀은 삼백삼십오, 근댐은 백이 되어 있고요. 방어력은 백십, 어, 천백육십일, 천백사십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치저는 백이십구, 반모는 생각보다 낮더라고요. 여기 버프 포함 사십칠이네요. 버프 포함하면 사십칠이면 낮진 않지. 뭐 포함이고, 공상세가 백육십육, 백육십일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상저 육십, 엠피 회복은 사십사, 아이템은 구팔팔, 구 선열에 공오세고, 문장 팔 강 공사, 완장 팔 강 공오, 공오짜리 세공이 두 개나 있고, 일단 여기 보면 공이의 방오, 크바시르 팔 강, 그리고 후긴 팔 강에 어, 회피 팔에 피모뎀 삼, 명사, 세공 공사, 문인 구 강이고, 여기서 보셔야 될 게 명중이 구짜리입니다. 명중 구짜리고 공삼에 모뎀 일 세공, 그리고 명중 브로치가 무려 십일 강, 명이에 치뎀 십이짜리고 공삼, 십일 강인 거 치고는 요게 좀 수치가 낮네요. 십일 강인 거 치고 요렇게 되어 있고, 쟁용 브로치가 팔 강이 있습니다. 받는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절대 감소 사짜리, 피모뎀 십짜리, 세공은 공이에 치확 이 세공, 그리고 후긴 구 강도 있고요. 방어 세팅이 또 따로 있어요. 서리뱀 완장 팔 강, 그리고 홀은 또 구 강짜리가 있고요. 어, 문인도 또 있습니다. 여기 보면 공격력짜리 또 있고. 자, 이 캐릭, 자, 오딘 궁니르 살아있네요. 오딘 궁니르 공사의 명맥스, 그리고 니플 뚝배기 이 세트고 모뎀 팔 올라가고요. 사 세트 하면은 공상세 육이 올라갑니다. 세공은 치저 팔에 치확 일, 육 강 니플하임 심연 갑바 신화 갑바 육 강, 치저 칠에 치확 이, 무스펠 장갑 칠 강에 치저 육에 치확 이, 그리고 아스, 아스가르드 각반 사 강입니다. 치저 팔에 치확 일, 음, 무스펠 신발 칠 강에 치저 육에 치확 이, 그리고 헬 망토 이 강에 치저 칠에 반모 이 되어 있고, 제작 일 티어 삼 강에 에인 헤라드 족쇄 금명 맥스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티르빙 목걸이 삼 세트입니다. 삼 세트 공격력 칠 올라가고요. 어, 이 강에 공사, 그리고 귀걸이 이 강에 공사, 그리고 강글 팔찌 이 강에 공이에 치확 이, 티르빙 반지 이 강에 공사, 시그루드 벨트 이 강에 공사 되어 있고요. 나머지 템들은 뭐 스칼 쟁용으로 있고, 그리고 모디 각반 있고요. 은총 벨트 있고, 굴배 이 세트 있고, 장신, 그리고 헤임달 디펜더 거 가지고 있고요. 명중 뚝배기 십삼 강짜리 있고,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쟁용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쟁용으로 바뀌면은 봉인석이 먹어집니다. 이게 봉인석 먹은 상태예요. 쟁용 세팅은 요렇게 하고, 요거 바꿔주고 브로치 바꿔주고 요렇게 하면은 치확이 백구십구 쟁용으로 했을 때 요렇게 나옵니다. 봉인석을 먹은 상태예요. 공격력은 육백육십삼에 명중은 칠백육, 치확이 백구십구 나오고, 이게 백구십구 나오는데 아바타에서 바꾸면은 이백이 넘어요. 지금은 게르세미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데미지가 더 나온다고 하네요. 게르세미가. 치확보다는 이 신화 아바타가 쟁용이 더 좋다. 지금 본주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치명타 데미지는 사백삼 퍼센트 나오고요. 재간 max 나오고 스데미 삼백삼십칠, 오데미 이백팔십구, 요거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미 백삼, 그리고 피브이피가 피모데미 이백사십이 나오고 피근뎀 삼십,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절대 증가 이, 피브이피 치명타 데미지 십사, 받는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 상세, 이게 크거든요. 이게 아까 아바타에서 십 퍼센트가 달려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더 나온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 받는 피브이피, 어, 감소 상세까지 보았고 상적이 육십구, 그리고 막기 상세가 백삼십이 나오고 상태 이상 지속시간 상쇄 이십팔, 그리고 방상세가 팔십구 나옵니다. 그리고 방어력이 천백삼십삼 나오고 치저가 백칠십칠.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죠. 반모가 삼십삼입니다. 요거 버프 포함하면 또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버프 터지면. 그리고 공상세가 백육십일 나옵니다. 그리고 상저가 사십칠이고요. 자, <laughs> 자, 파파님 캐릭터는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야, 이 캐릭터가 지리긴 지리네요, 진짜. 어, 보면은, 보면 볼수록 지리긴 지립니다, 캐릭터가. 자, 구독, 좋아요, 홀리딸, 랄릭!